저는 앞으로도 계속 보험을 하겠지만 인생 전체적인 재테크와 건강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좀 도와드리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병원에서 일했던 것과 그리고 지금 보험과 이런 재테크에 대한 제가 공부한 모든 것들, 그런 것들이 고객분들의 자산을 지키시고 그리고 건강하실 수 있게, 일단 건강하실 수 있게 예방을 도와드리는 게 일단 더 좋고요.
300m 앞 오후 34일 방면 좌회전입니다.
오늘 만나뵌 고객님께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건강을 지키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이어서 500m 앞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그리고 만에 하나 건강이 정말 안 좋아지셨을 때 경제적으로 큰 위협을 느끼시지 않도록 그거를 도와드리는 게 보험이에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네, 그거를 도와드리고, 그리고 진짜 돈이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삶의 존엄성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그런 보험을 만들어 드리고 싶고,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300m 앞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.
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건강하실 수 있도록, 건강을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런 것들도 거기까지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상담사가 되어야겠다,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오늘 새롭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지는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. 네. 저는 오늘 이렇게 상담을 하고 늦게 귀가를 하지만 전혀 피곤하지 않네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<laughs> 여러분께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오늘 만나뵌 고객분 말고도 지금 저와 인연이 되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. 일단 건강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건강을 잃었을 때 경제적으로 흔들림 없이 치료를 끝까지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.
노후도 든든하게 연금과 이런 것들도 필요하신 분들께 적절하게 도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건강을 또 잘 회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제 힘이 닿는 데까지 좋은 정보들 나누면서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보험의 지혜 지혜쌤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상담 필요하시거나 혹은 보험 자격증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와 함께 공부하고 또 다른 사람들께 이렇게 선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으로 함께 성장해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자격증 따놓고 썩히고 있는데 그냥 제 거 보험이라도 제가 넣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연락주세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제가 그런 것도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어떤 도움이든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저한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고요. 저는 문자와 전화 들어오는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답변을 다 드리겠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.
네, 연락 주시고요. 오늘도 평안하고 축복이 가득한 눈이 내리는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